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음성군 원남면 하로 1, 2 이장을 맡고 있는 윤병각입니다. 우리 마을은 원남면 행정복지센터에서 동쪽으로 8km가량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는 농촌마을입니다. 마을 동쪽 오성산, 서쪽으로는 하당리, 남쪽으로는 오대산, 북쪽으로는 음성읍 신천리와 이웃을 하고 있습니다. 하로 1, 2 본래 음성군 남면에 속해 있던 지역적이었으나 1914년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원남면에 편입되었습니다. 마을의 구안천 음성읍 평곡리에서 음성천과 합류하고 소류하는 주봉천은 보천내와 조천내물이 합쳐 진천군 초평천 내에 합류합니다. 하로 1, 2 현재 남자 22명, 여자 23명 등 모두 45명의 주민들이 오손도손 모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주로 고추농사를 짓고 있으며 농촌 마을에 그러하듯이 젊은이들이 많지 않아 고령화된 마을입니다. 마을 회관은 지상 1층 규모의 무더운 여름철에는 시원한 쉼터로 추운 겨울에는 따뜻한 사랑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각종 마을의 발전을 위해 회의 시 주민들의 의견을 다양하게 나누는 회의장 역할도 하고 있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루 1, 2 주민들은 화합과 단결을 위해 경로 관광을 다녀오고 있으며 복날이면 노인의 주관으로 점심을 함께 나누는 정겨움이 넘치는 마을입니다. 하루 1, 2 최고 자랑거리는 지난 2009년 범죄 없는 마을로 지정된 것입니다. 당시 충북도지사와 검사장 공동의 표창을 받았습니다. 우리 마을은 문화유적으로 영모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상들의 납구를 영세 봉안한 곳으로 후손들의 숭조 정신을 굳건히 하고자 건립했습니다. 하로 1, 2 주민들은 작지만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음성군 원남면 하로 1, 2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